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해운대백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어, 왕희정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간암에 대해서 일반 환자들이 어, 많이 질문하는 내용 몇 가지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흔한 질문은 간암은 어떤 환자들한테 잘 생기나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일반 사람들이 간암에 걸리는 확률의 한 거의 오십 배 이상 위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그룹은 B형, C형 간염이나 간경화를 앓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가장 이 간암이 잘 생기는 고위험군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거꾸로 진단에, 조기 진단에 활용을 하는 것이, 남자는 삼십 대, 여자는 사십 대면서 B형, C형 간염을 앓고 있거나 또는 어떤 원인이든지 이미 간경화가 온 환자, 그 환자들이 간암의 고위험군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흔한 질문은 간암이 생겨도 아무런 증상이 없을 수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간암은 우리가 이렇게 정기적인, 어, 추적 검사를 해서 조기 발견을 하는 경우에, 근데 일반적으로 위암이나 대장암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건강검진을 이 년마다 해서 위암, 대장암을 내시경으로 진단했다 그럴 때 환자들은 나는 아무 증상이 없는데 암이라고 이렇게 진단되듯이, 간암도 역시 한, 한 개면서 한 오 센티미터가 될 때까지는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간암을 정기적으로 검진을 육 개월마다 해서 진단이 된 환자들의 경우는 증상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임상하는 의사들은 간암을 크게 두 그룹으로 나눕니다. 증상이 있는 환자와 증상이 없는 환자로 나눠요. 그럼 그 환자들, 증상 없는 환자는 대부분이 건강검진을 해서 암을 초기에 찾은 환자들이고요. 증상이 있는 간암들은 이미 진행이 돼서 어떤 증상을 갖고 진단을 한 환자들을 흔히, 어, 얘기를 합니다.
그럼 간암 증상에는 어떤 증상들이 있나요? 이렇게 뭐 대개 이제 질문을 하는데요. 간암 자체에 의한 증상은 암이 커서 덩어리가 만져지든지 배에서, 아니면 얘가 갈비뼈를 누르거나 이 횡격막을 치받쳐서 어깨가 아프거나 옆구리가 아픈 증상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암 덩어리가 담도를 누르거나 또는 간으로 올라오는 혈류를 압박을 하는 경우에 흔히 얘기하는 간부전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 간부전 증상은 황달, 복수, 간성혼수 같은 증상이 음, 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많은 질문은 간암은 어떻게 진단을 하지요? 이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간암의 진단은 그 초음파나 씨티 또는 엠알아이 같은 것과 더불어서 어, 정기적으로 하는 간암 표지자 검사, 알파태아 단백이라는 그 표지자 검사 등을 이용해서 간 안에 덩어리가 모이면서 암 수치가 올라갈 때, 이때 우리는 간암을 진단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흔한 질문은 간암의 치료 방법은 어떤 것이 있나요? 이렇게 흔히 물어봅니다. 그 치료 방법에는 수술적인 치료 방법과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수술적인 치료 방법에는 간의 일부를 혹을 포함해서 절제하는 간 절제술과 간 전체를 새 간으로 바꾸어주는 간 이식술로 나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고주파 열치료라고 해서 초음파 유도하에 간 부위를 침으로 찔러서 거기에 고주파를 흘림으로 해서 약 한 사십오 도 내지 오십 도의 열을 발생시켜서 암을 어, 괴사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간동맥 색전술이라고 그래서 간으로 가는 간동맥에다가 관을 집어넣어서 그 혈관을 막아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수술적인 방법의 세 번째로는 방사선 치료와 항암요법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근치적 그 치료 방법의 치료 성적으로는 가장 성적이 좋은 것은 이제 간 이식, 그 다음이 간 절제, 그 다음에 고주파 열 치료, 그 다음이 이제 색전술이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흔한 질문이 어떤 식이요법을 함으로 해가지고 간암을 완치시킬 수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간암은 식이요법만으로는 완치시킬 수가 없습니다. 일단 발생한 간암은 간암의 성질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빨리 자라느냐 천천히 자라느냐, 또 혈관으로 퍼지느냐 아니면 간 안에서만 심하냐라는 것은 간암의 어떤 그 자체의 특성에 달려있지, 어, 그 간암을 자라는 것을 억제하거나 그 없애는 식이요법으로 가능한 방법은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직까지는 현대의학으로 항암제를 씀으로써 간암을 없앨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은 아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암 치료에 있어서 아직까지도 기계적으로 절제를 하거나 이식을 하거나 지지거나 혈관을 막거나 하는 것이 치료의 주종을 이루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간암을 어떻게 하면 예방을 하고 조기 발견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거는 저 서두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고위험군이라는 환자를 우리가 잘 선별을 해서 거기에 해당되는 환자를 육 개월마다 초음파와 그 암 표지자 검사를 정기적으로 함으로 해서 증상이 없을 때 빨리 발견해서, 그러니까 한 개면서 오 센티미터 이하거나 세 개 이하면서 제일 큰 것이 삼 센티미터 이하인 그런 환자들인 경우에는 우리가 간암을 완치시킬 확률이 약 한 삼분의 이 정도 되기 때문에 그런 조기 발견에 대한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간암에 대해서 가장 흔히 환자들이 하는 질문 몇 가지에 대해서 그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간암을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